천지신명님, 산천초목님, 못난 인간 또 왔습니다. 지극정성 비옵나니 부디 소원성취 주옵소서. 저기 돌탑 보이지? 앞으로 한 판 끝날 때마다 돌멩이 하나씩 올려. 5초 준다. 5초 안에 다 외워서 종이에다 그려.
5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잠시만요.
장구 끝에 악수 둔다. 나쁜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명심해. 머릿속으로 두는 거야. 눈을 감고 머릿속으로. 이길 때까지 못 나온다. 포기하고 싶으면 종을 쳐. 우상귀 화점,
좌하교 화점.
우하귀 낮은 소목,
16에 4,
16에 6,
16에 5,
17에 9,
17에 6,
17에 2.
16에 9,
저 치는 수도 못 봐. 다시. 우상귀 화점. 축이잖아. 축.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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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못 떠? 다시.
더 빨리.
우하귀 소목.
더. 더!
17에 5.
다시.
장래희망에 이건 쓰지 마.
내일 다시 온다.